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지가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이니 칠십일 주년이 되는군요. 오늘은 그날을 기억하며 한 가지 미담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십 년 캐나다의 한 노신사가 현대자동차를 구매하겠다고 매장을 방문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노신사는 계약을 하면서 현대차 딜러에게 한국에 대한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었습니다. 딜러는 이 말을 그냥 흘려듣지 않았습니다. 자동차를 출고하는 날에 캐나다 노신사는 현대차 딜러가 준비한 생각지도 못한 서비스에 그 자리에서 아이처럼 펑펑 울고 말았습니다. 현대차 딜러가 준비한 특별한 서비스, 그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의 노신사인 도널드 엘리엇 씨는 캐나다에 있는 현대자동차 미시소고점을 방문해서 계약을 합니다. 엘리엇 씨는 자신을 맞아주던 그 동양인 딜러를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그에게 혹시 한국인이신가요 하고 물었습니다. 동양인 딜러가 네, 전 한국인이 맞습니다 라고 하자 엘리엇 씨는 매우 반가워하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럼 내 이야기를 좀 들어보시겠습니까? 캐나다에서 쭉 살아온 엘리엇 씨가 왜 한국이라는 말에 그토록 반가움을 느낀 걸까요? 멀고도 가슴 아픈 나라. 그의 입에서 가슴 아픈 사연이 하나 흘러나왔습니다. 제 큰형이 한국 동란에 참전했다가 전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가보지 못했고 이제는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도 알 수가 없어서 가볼 수조차 없습니다. 육십 년 전 낯선 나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떠난 형이 영영이 돌아오지 못한 것을 어려운 형편에 형의 묘지조차 찾지도 못한 채 이렇게나 세월이 흘러버린 것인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한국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자신의 형이 피를 흘리며 자유를 지켜준 나라라며 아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한국은 나의 형이 자유를 지켜낸 자랑스러운 나라입니다. 당시 그의 형이 스무 살이었으니 어린 엘리엇 씨가 한국을 방문하기는 어려웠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은 시간이 흘렀다 해도 형에 대한 그리움은 사라지지 않았고 그의 가슴에 계속 응어리처럼 남아 있었는데요. 그 그리움이 한국인 딜러를 볼 때에 터져 나왔던 것입니다. 이 말을 묵묵히 듣고 있던 한국인 딜러 신상묵 씨는 무언가 자신이 도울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한 가지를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형님의 성함을 알 수 있을까요? Roy Duglas Elliot입니다. 자동차 계약도 끝났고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아마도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그럴 것이었습니다. 허나 딜러 신상묵 씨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손님과 고객이 아닌 육이오 때 우리나라를 도와 전사한 고마운 형제 나라의 사연이었기에 정말 그를 돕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이기 때문에 그를 돕고 싶다. 하지만 시간이 너무 촉박했는데요. 차량 출고일까지 남은 시간은 고작 삼 일, 칠십이 시간 안에 모든 정보를 찾아야만 했습니다. 거기 혹시 Roy Duglas Elliot 씨의 묘비가 있습니까? 엘리엇 씨의 이야기를 토대로 큰형님의 성함과 천구백오십삼 년에 전사했다는 것에 집중했고, 일단 서울에 묘지가 있다는 말에 인터넷부터 시작해서 전화까지 돌려가며 수소문을 했지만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름 하나만 가지고 묘비를 찾는다는 것이 결코 쉬울 리가 없었는데요. 하지만 그래도 신상묵 씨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차가 출고되어 나오는 날, 오전이 되었지만 별다른 성과는 없었습니다. 그저 망연자실하고 있었던 신상묵 딜러는 혹시나 하고 부산의 유엔 기념공원 사이트에 들어가 보았는데요. 마침 그곳에는 전몰 용사의 리스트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리스트를 확인하던 신상묵 딜러는 순간 심장이 벅차올랐습니다.
마침내 그토록 찾던 이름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clears throat> 토이 더글라스 엘리어트. 사이트에는 묘비 사진까지 올라와 있었는데요. 곧바로 사진을 현상해서 액자에다가 넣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차를 찾으러 온 엘리엇 씨에게 딜러는 액자를 선물하며 형의 묘지에 대한 정보도 알려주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엘리엇 씨는 액자를 꼭 껴안더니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육십 년 만에 큰 형님 소식을 알게 되었으니 그 감정은 어느 누구도 감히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엘리엇 씨는 연신 고맙다는 말만을 되뇌었습니다. 이에 딜러 신상무 씨는 이런 말을 건네었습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더 고맙습니다. 당신의 큰 형님 덕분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합니다. 이 사연은 신상묵 딜러의 페이스북에 올라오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고 많은 한국인들이 고마운 마음을 공감하며 이야기가 널리 퍼져나가게 되었고 한국 정부에서도 그의 사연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엘리엇 씨에게 또 다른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국가보훈처에서 엘리엇 씨를 초청해서 감사의 인사를 전한 것입니다. 형님을 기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낯선 나라에서 자신을 희생한 무명의 참전용사들, 그리고 그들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았던 신상묵 딜러와 이들이 만들어낸 주옥 같은 이야기입니다. 캐나다는 육이오 전쟁 때 미국, 영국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이만 칠천여 명을 파병하여 그중 오백십육 명이 전사했고 삼십여 명이 실종, 천이백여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알디 엘리어트 상병이 속했던 캐나다 제이 보병대대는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가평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데 큰 공을 세운 십오 사단 구백구십팔 대대 육공팔오 부대로서 당시에 중공군이 캐나다군이 위치한 곳을 주요 공세 목표로 지정하면서 캐나다군이 많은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캐나다군은 절대 그곳을 뚫려선 안 된다며 끝까지 사수하는 데 성공을 했고, 이 전투는 캐나다군이 한국전에서 수행한 작전 중 가장 위대한 전투로 남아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낯선 나라의 자유를 위해 기꺼이 달려와 준 당신들이 있었기에 한국은 아픔을 딛고 영광스런 오늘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